이런 모습 처음 본다. 아역 배우 한마디에 찐으로 당황하는 아이유. 반응 터졌다. 가수 아이유를 당황시킨 아역 배우가 네티즌들 눈길을 끌었다. 지난 칠 일 아이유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팔레트 영상에는 영화 브로커 주연 배우 송강호, 강동원, 이주영과 아역 배우 임승수가 출연했다. 임승수는 아이유 앞에서 드라마를 부르고 영화 소개를 했다. 아이유는 팔레트 시청자들에게 또 나오겠다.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다 하라며 부추겼다. 승수는 딱히 친구들은 아이유의 팔레트를 안 봐서 라고 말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. 당황한 아이유는 내가 더 노력할게, 미안지라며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. 해당 장면을 본 네티즌들은 요즘 아이들은 아이유 안 보는 건가, 쓸데없는 솔직함, 나도 저 때는 만화만 봤다, 귀엽다며 댓글을 남겼다.